광명 경주 이제 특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. 특성급 제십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책임 선두는 사 번 류재열 선수, 사 번의 류재열 선수 바깥쪽 오 번의 이재림 선수와 일 번 김범수 선수, 이 번의 김시후 선수 뒤쪽으로 칠 번의 김원정 선수, 육 번 강동규 선수와 삼 번 정춘규 선수가 대열 뒤쪽에 있습니다. 일찌감치 오 번의 이재림 선수가 앞으로 나왔습니다. 사 번 류재열 선수에게 선두자리 요구하지만 아직까지 사 번 류재열 선수가 안쪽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오 번 이재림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가고 오 번 뒤쪽에는 같은 팀 삼 번 정춘규 선수가 있습니다. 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삼 번 모두 신사팀. 바깥쪽에서 경주를 펼쳐가고 안쪽에는 사 번 류재열 선수 뒤로는 일 번의 김범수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육 번의 강동규 선수까지 앞쪽으로 합류. 오 번의 이재림 선수가 육 번의 강동규 선수를 확인했고 정춘규 선수도 확인한 채 앞쪽에 육 번의 강동규 선수를 둡니다. 그리고 칠 번의 김원정 선수가 바깥쪽, 육 번의 강동규 선수가 김범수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 사 번의 류재열 선수는 오 번의 이재림 선수가 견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칠 번의 김원정 선수는 자리 잡지 못했고 뒤로 빠졌습니다. 결국 선두자리 오 번 이재림 선수가 잡아냅니다. 그리고 육 번의 강동규 이어서 삼 번 정춘규까지 그 뒤를 달려갑니다. 사 번 류재열 선수가 김범 선수를 앞에 두면 이제 김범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펼치겠다는 의지를 류재열 선수에게 보여줍니다. 육 번의 강동규 선수는 뒤쪽을 견제, 정춘규 선수도 뒤쪽을 견제합니다. 오 번, 육 번, 삼 번 대열을 조금 떨어뜨린 채 경주를 펼쳐가고 일 번의 김범 선수가 언제쯤 타이밍을 잡을지 이때 나갑니다. 일 번의 김범 선수가 바깥쪽에서 나가고 과연 맞받아칠 수 있을 것인지. 바깥쪽에 일 번의 김범수 따라가는 건 사 번 류재열입니다. 일 번의 김범수가 빠릅니다. 뒤쪽에 사 번 류재열 그리고 칠 번 김원정이 따라갑니다. 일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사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순입니다. 사 번의 류재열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둔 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바깥쪽 사 번과 일 번, 사 번과 일 번, 일 번과 사 번, 사 번, 일 번, 삼 위 접전입니다. 수성의 강자 중에 한 명 사 번 류재열 선수가 결승선 바로 앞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